안녕하세요, 코부기입니다. 네, 어젯밤 씨피아이 발표가 됐죠. 결과는 다들 아시겠지만 그렇게 좋다 라고 바라보기보다 나쁘지 않았다 라고 바라보시는 게 조금 더 합리화적이지 않을까, 합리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방송에서는 비트코인이 이전 고점부 돌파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과 그리고 시장에 있어서 추세를 어떻게 시장이 보여줘야 추세를 진짜 전환했다, 추세를 틀었다 라고 보여지는지 오늘 방송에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비트코인 지금 여기 보시면 단기평 노란색 선 강력한 양봉 돌파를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이 단기 추세 라인들을 보셨을 때 노란 색깔이 더욱더 지금 고개를 틀어야 된다. 지금 고개를 아래로 꼬라박고 있습니다. 음, 고개를 들고, 그리고 여기 보라색 선이 있죠. 보라색 선까지 비트가 단기적으로 구천사백이십만 원 구간을 돌파해줘야 된다. 이평선적인 움직임을 보시면, 그리고 해외 기준 우리 차트도 보셨을 때 간단 명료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아직까지 큰 추세 속에서 아직 하락 추세, 하락 추세를 뚫고 올리지 못하고 있다. 정말 큰 추세는 아직 이 상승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이건 저번 방송에서 소송 가능성 제기해 드린 부분들이고, 자, 그렇다면 비트가 이전에 설명드리던 쓰리탑 패턴 이후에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왔고 한동안, 그죠? 음, 조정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반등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데, 이 추세 라인을 보셨을 때 결국에 여기를 뚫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그죠? 이 구간, 이 구간을 뚫어야 된다. 얘를. 음, 다시 원위치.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 포지션적으로나 또 현물 매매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보시면 우리가 요번에 거미줄 많이 걸린 구간이 요런 데죠. 그죠? 그죠? 아직 안 걸린 거미줄은 요런 데 있을 거고, 물론 알트들도 마찬가지고. 자, 그렇다면 비트가 여기서 추가적인 반등을 보셨을 때, 자, 이렇게 비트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 떡하니 한번 일 차적으로 걸립니다. 여기 여기가 어디냐? 여기가 이제 매물대 구간이다. 여기가. 자, 그렇다면 나는 이 구간을 좀 더 디테일하게 두 시간 봉상으로 본다면 이 구간을 자, 여기서 그렇다면 한번 꺾고 가거나 아니면 강력하게 돌파를 하거나, 음, 그 두 가지 시나리오 말고도 여기 못 가고 떨어지는 가능성도 있겠죠. 그죠? 우선은 우리가 추세를 크게 돌리려면 앞부분 말씀드린 대로 추세를 크게 돌리려면 이 패턴 나오기 전에 우리가 여기 있을 때도 말씀드렸던 거, 그죠? 요럴 때도, 어, 요럴 때도 많은 사람들이 alt를 또 언제 샀을까? 많은 사람들 물려있죠 지금. 음, 요럴 때 샀다는 거, 요럴 때. 그죠? 그리고 최근에 우리 방송 꾸준히 보시는 분들이나 멤버십 분들 지금 alt 수익 괜찮게 보고 계시다, 물량을 좀 모아갔다 하시는 분들은 어디서 거미줄을 요번에 쳤을 때 많이 걸렸을까? 비트뿐만 아니라 alt도 마찬가지라. alt도 요렇게 지금 오르면서 alt 차트는 요렇게 똑같이 나눠도 이렇게 올랐다가 떨어지면서 이번에 좀 체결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죠? 이건 그대로 끌고 가시는 거고, 문제가 여기 물린 분들인데 여기 그리고 떨어질 때 수량을 못 늘린 분들인데 보셨을 때 저 같으면 지금 포지션 방향에서도 음, 선물적인 관점에서도 저는 이런 구간 있죠. 이런 구간. 이게 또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한번 숏을 한번 노려보지 않을까. 요 구간 추가적인 반등이 더 나온다더라도 근데 stop loss stop loss 잘 잡으면 된다는 거예요. 요런 구간 가격은 옆에 나와 있죠. 그죠? 왜? 이 구간을 뚫으면 그 다음에는 이 하락 채널과 그리고 이 추세를 봤을 때 이 구간을 뚫으면 이제는 고점 try 갱신을 해줄 수 있는 방향성이 나오기 때문에 어, 짧게 먹더라도 이런 구간에서 한번 노려보면 괜찮지 않을까, 이 구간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좀 짧게라도 어, 숏 포지션을 그리고 짧게 스탑 로스를 잡을 예정이고, 나는 좀 느슨하게 스탑 로스를 잡는다 하시는 분들 여기서 만약에 내가 가져갔을 때 어, 저배율 기준으로 요런 구간이 되겠죠. 당연히 이전 고점부들. 그죠? 여기서 스탑 로스를 잡고 그리고 여기 강력한 양봉이 실려서 만약에 여기서 스위칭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스위칭 여기 뚫리면 뚫으면 음, 돌파를 하면 이렇게 충분히 뚫고 나서 이제 추격 롱을 탔을 때 음, 스위칭하고 이렇게 또 지지되는 거 보고 들어가셔도 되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스탑 로스와 동시에 양봉 마감 기준으로 보신다면 따라서 먹는 것도 괜찮지만 지지되는 거 보고 음, 노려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
그리고 익절 타이밍 구간들은 당연히 이런 구간들, 이런 구간들이 될 겁니다. 이런 구간들. 그리고 마찬가지 현물을 내가 좀 받고 싶다. 당연히 떨어질 때죠. 떨어질 때. 남들 손이 안 나갈 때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계속 우리 alt 타점들 그리고 구간대들 요런 하락에서 요번에 좀 체결들이 되셨을 거고, 그리고 앉아가면 되는 거고, 추가적으로 만약에 물량을 받는다면 방송에서 또 말씀을 드릴 건데, 항상 오름세 때, 오름세 때 추격해서 alt는 타는 것보다 alt는 항상 지지가 되거나 비트가, 그리고 빠질 때도 이런 지지 구간을 살펴보셔야 된다. 떨어지는 칼라를 받을 때 분할 매수 난 하루만에 끝 의미가 없습니다. 현물 같은 경우는 항상 말씀드리죠. 어떤 거 기간 매집과 가격 매집을 들어가야 된다. 그죠? 우리 방송 꾸준히 보신 분들 아실 거고, 어, 나는 꾸준히 안 봤다 하시는 분들은 그래야 우리 모두가 기다리는 상승장 속에서 아주 큰 수익을 얻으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 비트 시장에서 그나마 좀 긍정적인 부분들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은 나스닥이 지금 전고점부를 돌파 아주 강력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차라리 비트가 지금 나스닥처럼 나와줬으면 많은 분들 힘들어하시는 alt들 있죠. 조금 더 기대를 해볼 수는 있을 텐데 비트는 아직 전고점을 갱신하지 못했다. 하지만 나스닥이 전고점을 갱신했고 빠진다 하더라도 이전 고점부를 지지하고 다시 말아 올린다면 이전에 비트가 고점부를 갱신했던 것처럼 그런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 나스닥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그 전제 조건 부합된다면. 그리고 alt는 언제 상승이 크게 나온다? 말씀을 드렸냐면 나스닥처럼 이렇게 이전 고점 돌파하고 무너지지 않고 어, 지지가 나오는 이 움직임이 나와줄 때 alt들도 눈치 보다가 그때 하나 둘 비트 dominance 부분도 빠지면서, 비트 dominance가 크게 빠지려면 결국 이더가 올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방송에서 늘상 말씀드리는 이더가 가야 우리 많은 가족분들 뿐만 아니라 지금 투자 내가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이더가 가야 내가 가진 alt들까지도 어느 정도 수급을 기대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더가 못 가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더의 움직임을 우리가 또 지켜봐야 되고, 이더가 올라야 비트 dominance도 어느 정도 주춤하면서 하락할 때 이 에너지들이 이더, alt 수급으로 흘러 들어간다. 그리고 백억 스터디 본방이 오픈되었죠. 이기방이 오픈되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해주고 계시고 우리 채널 졸업자분께서 함께 교육을 진행하는 방입니다. 지금 나갔다 나갔습니다 라는 분들은 본방으로 이제 진입하신 분들은 이렇게 나가셔도 되고, 고정 댓글에 백억 대기방, 백억 스터디 대기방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무료 전자책 배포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혜택까지 주어집니다. 그래서 아이고 난 귀찮아 하시기보다 귀찮은 분들 굳이 설득하면서까지 방에 입장시켜 드릴 생각은 없습니다. 조기 마감이 항상 됐기 때문이죠. 귀찮음을 무릅쓰고 나는 진짜 건강한 투자 방식과 이 시장에서 졸업했던 사람들의 관점을 공유받고 싶다, 교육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슈퍼개미방도 오픈되어 있습니다. 슈퍼개미방은 중고수분들께서 관점을 공유하시고 투자적 관점, 파동적 관점, 패턴적 관점, 경제적인 관점 무료로 공유하실 수 있는 무료방이니까 참여 희망하시는 분들은 백억 스터디 대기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되고, 비트겟 천이백만 원 상당 대회까지도 열리고 있으니까 그 점을 참고하셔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코인, 다음 메타는 어떤 게 될까? 디테일한 부분은 멤버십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저 역시 모아가고 있는 코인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졸업 예정 코인 블라인드 처리되기 전에 확인해 보실 분들 늦지 않게 확인해 보시고요. 내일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